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이백팔십팔 장 찬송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백이십 페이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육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아멘. 새하늘과 새 땅의 환상을 본 후에 이제 보좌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 음성은 당연히 하나님의 음성이었고 하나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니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됨으로 기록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은 지금까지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던 환상과 음성을 계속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 그리고 그 말씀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중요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것은 곧 새 하늘과 새 땅이 어떤 것을 가리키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새롭다라는 이 헬라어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네오스라는 말이 있고 카이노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오스는 기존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것을 의미합니다. 기존의 것이 오래되었거나 고장이 나거나 잃어버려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었을 때에 같은 종류의 또 다른 것을 사거나 구했을 때 그것을 새로운 것이라, 네오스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카이노스는 기존의 것이 오래되었거나 고장이 났을 때 그걸 버리지 않고 고치고 수리하고 닦고 깨끗하게 해서 완전히 새로운 것으로 만드는 리모델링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때는 카이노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본문에서 새롭게 한다라는 이 말씀도 바로 이 두 번째 카이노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기존에 창조하신 세상을 버리고 포기해서 완전히 또 다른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뜻이 아니라 기존의 것을 새롭게 변화시키고 고치고 해서 회복시키고 난 후에 새롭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에서 피조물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고대한다라고 말했는데 그 이유는 피조물들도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을 소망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만물이 새롭게 되는 것이 νέος, 즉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새롭게 창조된 것이라면 이 피조물들이 회복되기를 소망한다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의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고대하는 것은 지금 이 피조물들이 카오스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렇게 소망 중에 고대하고 있다라고 바울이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물을 새롭게 변화시키고 회복시키는 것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신실하고 참되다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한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 기록해서 나중에 그것을 분명히 확인해 보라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루었다 하는 이 말씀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실 때 하셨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구속사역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행하신 후에 마지막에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면서 자신의 몸을 희생제물로 드림으로써 구원사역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성부 하나님께서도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있어서 성부 하나님이 하실 일을 다 행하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아들은 죄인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다 이루셨고, 성부 하나님은 새 하늘과 새 땅을 완성하심으로 구원을 위한 최종적인 모든 것들을 다 완성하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죄악된 세상을 인내하며 살다가 마지막 최후의 심판으로 새 하늘과 새 땅이 완성되고 그 나라에 들어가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게 될 때에 바로 구원의 최종적인 완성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예수 믿고 살아가는 중에 기도응답을 받고 은혜 받는 것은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누리게 될 진짜 영광스러운 복락의 맛보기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잠깐 누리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고 여기에서 누리지 못한다 해서 낙심하지 않아야 됩니다. 모든 성도들에게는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될 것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그날을 소망하며 이 땅에서 믿음을 끝까지 견고하게 지키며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도 바로 그렇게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루실 새 하늘과 새 땅은 완전히 만물을 회복시키고 새롭게 하는 것이고 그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반드시 기록하여 확인하라 하셨사오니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낙심하지 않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복락을 누릴 것을 소망하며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올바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 새해를 향하여 나타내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